왜 우는 거야?
You know when I could be your prisoner. 내 손목에 skyline, 'cause I'm stuck on you, hold me tight.
启光，启光。那个。
신발이 이제 점점 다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.
요섭이 나와라.
두두두두두두두. 아! 할게.
네.
아, 잠깐만.
아, 정리.
일단 중복만 아니면 돼요.
<laughs> 다 나오면 되잖아, 그냥. <laughs> 중복만 아니면 돼 했는데, 바로 중복 나왔죠?
안 보여주는 거 아니야?
오, 야, 2, 2, 1, 1.
다행이야, 다행이야.
<laughs> 와, 사람은 둘인데. <laughs> 무슨 음료수를 4잔이나 시켜.
근데 보람이 없잖아요.
음료 뷔페.
아.
아, 진짜 웃기다고.
다 아는 맛.
여자의 사랑이란.
커피 괜찮은데?
나름?
난 쓴 거 못 먹는데 그렇게 쓰지 않아.
맛없는 커피 아니고? 이거 먹어, 이제. 먹어보겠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쿨 톤으로 나와?
뭔가 지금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아? 사실 주의 깊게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. 아, 안 보이네. 아, 두 줄이 나왔어, 그래도.
붉음이요. 어디, 어디? 어디 이거 이뻐.
그래, 이거 가자.
포차코 두준이 안 나와서?
포차코 좀 괜찮아.
이거 버전은 다 상관없어.
아, 나 이것도 똑같아. 아, 그래도 포카는 다른 거다.
아니, 유니포카 진짜 유니콘이야.
아, 나 이거 똑같아.
<laughs>
너 여기 문도 지지리도 없다.
그게 그거죠.
뭐?
요섭이 가방에 들어간다.
아, 맞아, 맞아. <laughs>
<laughs>
요섭이가 방에 들어간다. <laughs>
근데 오늘 여기서 또 안 나오면. 내 생각에 이기광.
안 나오면 유니포카.
이기광.
과연? 난 동훈일 것 같아. 아, <laughs> 나 이거 있는 거야!
둘 다? <laughs> 왕.
나 이거 있는 거야! 나 이거 오늘 갖고 올까 하다가 안 갖고 온 건데. 레전드.
아, 동훈아 그만 나와도 된다고 너 대장이라.
아, 니가 진짜. 아, 나 안 되겠어.
아.
이건 나의 좌절을 찍고 싶은 거야?
제 잼컨 지금 잼컨 찍어 지금 3차시.
봐도 돼? 세상에 너한테 선물한 걸, 미친.
나 6장인가 봐 오늘.
뭐야? 이것도 봐도 돼? <laughs> 다행이다, 다행이야. 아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아, 드디어. 야, 두준이 진짜 그거 나와서 다행이다.
아, 포차코?
어, 그거 없었으면 나 진짜 여기서 짱 박혀 있을 뻔했어.
아, 아, 아. 오늘 갈망포카 둘 다 성공. 1위를 축하합니다.